안녕하세요. 보이지 않는 세계의 법칙과 우리 마음의 힘에 대해 이야기하는 시간입니다. 혹시 로또 당첨이라는 것이 단순히 운에 맡겨진 먼 미래의 희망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 이 이야기는 당신의 생각을 완전히 바꾸어 놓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우리는 그 생각이 어떻게 현실을 창조하는지에 대한 깊은 비밀을 탐험해 볼 것입니다. 진실을 말씀드리자면 그 당첨은 이미 당신의 것입니다. 당신이 그 소망을 마음에 품는 바로 그 순간 성취의 씨앗은 이미 당신 내면 세계의 비옥한 토양 속에 심어졌습니다. 이제 당신이 할 일은 살아있는 말의 힘으로 매일 그 씨앗에 물을 주는 것입니다. 우리 조상들이 말이 씨가 된다고 했던 지혜를 기억하십니까? 이 말은 단순한 속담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주의 근본적인 창조 법칙을 담고 있는 진리입니다. 당신의 말은 텅 빈 진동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믿음이라는 에너지로 가득 찬 창조적인 힘입니다. 당신이 말을 할 때 당신은 단순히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현실을 빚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가졌다는 확신과 결합된 말은 보이지 않는 세계의 에너지를 불러 모아 당신의 물리적인 현실 속의 형태를 갖추도록 명령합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뜰 때 당신의 첫 마디가 성취의 선언이 되게 하십시오. 로또 당첨이 이미 내 것이라는 사실에 깊이 감사합니다. 마침내 상금이 나를 찾아왔습니다. 내가 그토록 찾아 헤매던 풍요가 도착했습니다. 내 번호는 완벽하게 정렬되었고 부는 조금의 막힘도 없이 내 삶으로 흘러들어옵니다. 이 말들을 먼 미래를 애원하는 사람처럼 하지 마십시오. 지금 현재의 진실을 담담하게 묘사하는 사람의 목소리로 말해야 합니다. 당신의 당첨을 선언할 때 승리의 감정이 온몸을 휘감는 것을 느껴보십시오. 사랑하는 가족들의 얼굴에 피어나는 기쁨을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십시오. 당신의 손에 들린 상금의 묵직한 무게를 느껴보십시오. 승리의 장면을 당신의 상상 속에서 생생하게 재생하면서 그것을 소리내어 확언하십시오. 이 심오한 신비를 이해해야 합니다. 당신의 현실을 결정하는 것은 외부 세계가 아니라 당신의 내면적인 가정, 즉 당신이 진실이라고 받아들이는 생각입니다. 당신의 오감이 의심을 속삭이고 눈에 보이는 현실이 아직 변하지 않은 것처럼 보일지라도 당신은 당신이 뱉은 말을 굳건히 붙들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보는 세상은 단지 그림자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당신 내면의 확신이라는 빛을 따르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당신이 그 선언을 반복할 때마다 당신은 당신이 원하는 현실의 구조를 더욱 견고하게 만듭니다. 당신이 더 자주 말할수록 그 기초는 더욱 튼튼해져서 마침내 물리적인 현실이 그에 따를 수밖에 없게 됩니다. 또한 감사의 신성한 힘을 기억하십시오. 감사는 소유의 언어입니다. 로또 당첨금이 물리적으로 도착하기 전에 그것에 대해 감사할 때 당신은 당신의 잠재의식에게 그것이 이미 확보되었다는 사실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소망과 실현 사이의 간극을 메우는 가장 강력한 다리입니다. 만약 의심이 고개를 든다면 당신 내면의 가장 고요한 성소로 돌아가십시오. 그리고 다시 한번 당신의 승리의 참말들을 속삭이십시오. 이미 받은 부의 이미지로 당신의 마음을 가득 채우십시오. 그 부가 가져다주는 안정감, 자유, 그리고 순수한 기쁨을 온전히 느끼십시오. 이러한 매일의 실천을 통해 당신은 모든 창조를 지배하는 법칙을 활성화시킵니다. 당신이 진실이라고 가정하는 것, 그것이 바로 당신의 경험이 됩니다. 로또 당첨은 당신이 쫓아가야 할 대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주장해야 할 권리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당신의 말과 믿음, 그리고 감사로 그것을 주장합니다. 당신이 매일 이 말들을 계속해서 말할 때 보이지 않는 힘들이 당신을 위해 정렬되고 있음을 확실히 아십시오. 거대한 흐름이 당신을 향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니, 오히려 당신이 그것의 가시적인 표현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신뢰하십시오. 소원이 이미 이루어진 느낌 속에 머무르십시오. 실현의 순간은 이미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로또 당첨은 이미 이루어진 일입니다. 매일 이것을 말하고 당신의 말이 현실이 되게 하십시오. 믿음으로 가득 찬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창조의 도구입니다. 말은 공기를 통해 전달되는 음성 진동 그 이상입니다. 그것들은 보이지 않는 영역이라는 무한한 토양에 심어진 씨앗입니다. 당신이 말을 하는 순간 당신은 하나의 힘을 움직이게 합니다. 그 힘은 존재에 보이지 않는 입자들을 모아 당신의 선언에 따라 스스로를 재배열하도록 강제합니다.
모든 단어는 당신 의식 상태의 본질을 담고 있습니다. 의심을 품고 말하면 그 말은 혼란과 지연을 낳습니다. 그러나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말할 때 당신의 말은 모든 형태를 다스리는 보이지 않는 지성에 대한 살아있는 명령이 됩니다. 그 말들은 우주를 향해 이제 당신을 위해 무엇이 배열되어야 하는지를 선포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당신이 하는 말은 결코 하찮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창조 그 자체의 권위를 지니고 있습니다. 당신이 확신을 가지고 소망을 확언할 때마다 당신은 그것을 광대한 의식의 장에 각인시키는 것입니다. 당신은 외부의 신이나 멀리 있는 힘을 설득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대신 당신은 당신 자신의 창조적인 능력을 지휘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 안에 있는 무한한 지성은 당신의 지배적인 가정에 즉각적으로 반응합니다. 보이지 않는 영역은 당신의 말을 법으로 받아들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당신이 말하는 근원의 권위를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감정이나 집중 없이 무심코 확언을 반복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힘은 당신의 말을 믿음으로 당신이 말하는 것이 이미 사실이라는 생생한 가정으로 흠뻑 적시는 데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위대한 비밀입니다. 당신은 원하는 상태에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가진 상태에서 말해야 합니다. 나는 부자다 라는 말이 단순한 소망으로 말해질 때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현실에 대한 깊은 확신을 가지고 내뱉는 똑같은 말은 창조의 불꽃을 점화시킵니다. 당신의 말은 정신적인 청사진을 만듭니다. 모든 반복은 이 설계를 강화하여 보이지 않는 것과 보이는 것 사이의 다리를 튼튼하게 합니다. 땅에 심은 씨앗이 꾸준한 영양을 필요로 하듯이 당신의 말도 끈기를 필요로 합니다. 각각의 선언은 당신의 잠재의식이라는 토양에 물을 주어 때가 되면 당신의 소망이라는 풍성한 수확이 나타나게 합니다. 당신이 매일 행사하는 힘을 생각해 보십시오. 모든 대화, 모든 내면의 독백을 통해 당신은 당신의 현실을 빚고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결핍, 어려움, 실패에 대해 말한다면 당신은 그러한 조건에 생명을 불어넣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당신이 풍요, 성공, 성취에 대해 말한다면 당신은 그러한 조건들을 존재하게 부르는 것입니다. 창조의 말은 공평합니다. 그것은 당신이 명령하는 것이 무엇이든 가져옵니다.
이 진실을 완전히 파악할 때 당신은 당신의 말에 신중해집니다. 두려움, 의심, 불평에 쓸데없는 말들이 믿음과 승리의 말만큼이나 창조적이라는 것을 이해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당신의 혀와 생각을 지키기로 선택하고 오직 당신이 원하는 현실에 도움이 되는 것만이 당신의 입술을 통과하도록 허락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로또 당첨은 이미 내 것이다 라고 선언할 때 당신은 단지 우연히 당신에게 유리하기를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실현을 지배하는 창조의 법칙에 하나의 사실을 공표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보이지 않는 세계에게 당신이 이미 당신의 것이라고 주장한 것을 전달하기 위해 필요한 통로, 사건, 그리고 환경을 배열하라고 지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겉보기에 변한 것이 없어 보일 때조차 당신은 창조 과정이 이미 진행 중임을 알기에 자신감을 가지고 계속 말합니다. 보이지 않는 영역은 행동하기 위해 물리적인 증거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오직 당신의 말을 통해 알려진 당신의 가정의 권위에만 반응합니다. 마지막으로 당신의 선언에 감사를 동반하게 하십시오. 이미 받은 사람처럼 단순히 자신의 소망이 성취되었음을 인정하는 사람처럼 말하십시오. 감사는 당신의 말에 수용의 가장 높은 주파수를 불어넣어 당신의 세상에서 그것이 구현되는 것을 가속화합니다. 이러한 실천 속에서 당신은 당신 현실의 주체로서 당신의 정당한 자리에 들어섭니다. 당신은 창조의 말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지혜와 믿음, 그리고 기쁨의 찬 기대를 가지고 사용하십시오. 당신의 말은 당신의 마법 지팡이입니다. 당신의 소망의 생명을 불어넣고 현실이 당신의 명령에 굴복하는 것을 지켜보십시오. 기억하십시오. 말의 진정한 힘은 이미 가졌다는 의식에서 태어날 때만 발휘됩니다. 단순히 말을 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비밀은 당신이 어떤 상태에서 말을 하느냐에 있습니다. 당신의 말은 당신이 원하는 것이 이미 이루어졌다는 내면의 깊은 확신에서 우러나와야 합니다. 이 상태에서 당신의 말은 더 이상 요청이나 청원이 아닙니다. 그것은 완성된 실현의 선포, 즉 하나의 법령이 됩니다. 세상은 당신의 필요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가정에 반응합니다.
구걸하고 갈망하는 거지는 자신도 모르게 자신의 결핍 상태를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말은 필사적인 욕망으로 가득 차 있지만 그 안에는 없음의 진동이 담겨 있습니다. 우주는 완벽한 거울이기에 그에게 바로 그 원하는 상태를 그대로 반사해 보여줍니다. 이것이 바로 부를 위해 기도하는 많은 사람들이 가난하게 남고 건강을 애원하는 사람들이 계속 아픈 이유입니다. 그들의 말은 가지지 못함의 에너지로 흠뻑 젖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창조의 법칙을 이해하는 사람은 다르게 말합니다. 그는 소망이 이미 형태를 갖춘 것처럼 끝에서부터 말합니다. 그의 마음의 눈에는 이미 상금을 받았습니다. 그의 감정은 소유의 기쁨과 일치합니다. 그가 말할 때 그의 말은 설득하려는 시도가 아닙니다. 그것들은 그가 진실이라고 알고 있는 현실의 단순한 표현일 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취된 상태에서 말하는 것의 위대한 신비입니다. 당신은 입을 열기 전에 정신적으로 소원이 성취된 상태를 점유해야 합니다. 기쁨, 안도감, 감사, 그리고 소유에 자연스럽게 따르는 자신감을 느껴야 합니다. 오직 그럴 때만이 당신의 말은 창조적인 힘을 지닙니다. 당신이 나는 로또 당첨자다 라고 선언할 때 당신은 그 경험을 살고 있는 사람처럼 말해야 합니다. 당첨번호가 눈앞에서 번쩍이는 것을 보십시오. 승리의 환희가 온몸을 질주하는 것을 느끼십시오. 사랑하는 사람들의 축하 소리를 들으십시오. 재정적 자유의 신선한 공기를 맡으십시오. 성취된 꿈의 달콤함을 맛보십시오. 내면에서 그것을 더 현실적으로 만들수록 당신의 말은 더욱 강력해집니다. 성취된 상태에서 말하는 것은 거짓말을 하거나 그런 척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소망의 진실성을 너무나 완벽하게 가정하여 당신의 존재 전체가 그것과 공명하게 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이미 찾던 것을 가진 사람처럼 움직이고 생각하고 말합니다. 이 내면의 정렬은 해당 현실을 당신의 경험 속으로 끌어당기는 진동의 일치를 만들어냅니다. 어떻게 또는 언제 실현될지에 대해 걱정하지 마십시오. 당신 안의 창조적 지성은 완벽한 길을 알고 있습니다. 당신의 임무는 성취의 상태를 유지하고 당신의 말이 그것을 계속해서 확언하도록 허용하는 것입니다.
의심, 두려움 또는 결핍 속으로 다시 빠져드는 순간 부드럽게 완성의 상태로 돌아오십시오. 다시 끝에서부터 말하고 당신의 말이 다시 한번 확신에 차 울려 퍼지게 하십시오. 외부 세계가 변하지 않은 것처럼 보일 때에도 내면의 비전에 충실하십시오. 물리적 세계는 정신적, 영적 영역보다 뒤처진다는 것을 이해하십시오. 당신 주위에서 보는 것은 과거 가정의 반영일 뿐입니다. 당신의 성취된 상태를 고수함으로써 당신은 필연적으로 열매를 맺을 새로운 씨앗을 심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긍정의 에너지를 함께 나누어 주십시오. 당신의 작은 클릭 하나가 이 선한 영향력이 더 널리 퍼져나가도록 돕는 또 하나의 씨앗이 됩니다. 이 채널을 통해 당신의 삶에 축복이 가득하기를 저 또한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이제 당신은 위대한 비밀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힘은 결코 당신 외부에 있지 않습니다. 당신은 창조적인 말, 선언하고 명령할 권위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희망하는 자가 아니라 아는 자로서 성취된 상태에서 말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당신의 내면의 듣기는 당신의 소망이 이 세상으로 들어오는 비밀의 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반복된 가정을 통해 당신은 현실의 구조 자체에 새로운 운명을 새겼습니다. 당신은 외양의 환상에서 벗어나 보이지 않는 것이 감각이 일시적으로 드러내는 것보다 더 현실적이라는 것을 신뢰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당신은 믿음의 가장 높은 표현이자 당신이 찾던 것이 이미 당신의 것이라는 최종적인 증거인 감사로 당신의 시련을 봉인했습니다. 로또 당첨은 당신이 쫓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금 당신의 의식 속에 존재하며 정해진 시간에 펼쳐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임무는 끝났습니다. 당신의 내면 비전에 충실하십시오. 어떤 외부 조건도 당신의 평온한 삶을 방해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보이지 않는 힘들은 당신이 선언한 현실을 가져오기 위해 당신 세상의 세부 사항들을 재배열하며 일하고 있습니다. 신뢰하고 끈기 있게 지속하며 성취된 소망의 기쁨 속에서 쉬십시오. 왜냐하면 당신이 내면 세계에서 확신을 가지고 주장하는 것은 법칙에 의해 반드시 당신의 외부 세계에서 보이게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찾는 것은 이미 당신의 것입니다. 당신의 풍요로운 현실이 지금 이 순간부터 펼쳐지기